아르마니 자켓의 이탈리아 두장 소매, 이탈리아 패턴 설계 방법입니다. 먼저 기본 소매를 소매산 육 인치에서 소매 길이 이십삼, 기본 소매에서 뒷판 라인에서 이분의 일 라인을 내리고 이분의 일에서 위로 올리고 소매산에서 일 점 삼, 일 점 삼 두 번 나옵니다.
젊은 사람들은 잘 배워요.
밖으로, 네, 밖으로 안으로 일 점 삼.
젊은 사람들 이해력이 많은가?
두 장 소매의 이 라인입니다. 지금 이탈리아 핏감이 딱 떨어지는 이탈리아 두 장 소매입니다. 앞판, 뒷판. 앞판은 사로 나누고요. 사 등분, 사 등분
음, 간장이 이렇게
에서 이 등분에서는 점선으로 내리고요. 점선으로 똑똑똑똑똑똑 점선으로 내리고, 뒷판은 이 등분에서 라인이 들어갑니다. 일 점 삼, 일 점 삼. 팔꿈치 십삼 인치 내리고요. 십삼 인치 이엘 소매산 육 인치 일 점 삼 나가는 선에서 영 점 삼 약간 곡선을 줍니다. 여기서도 약간 곡선을 일 점 삼 이렇게 주고요. 소매에 소매산을 먼저 그려줍니다. 중심선에서 영 점 오 뒤쪽으로 나가서 이 부분이 에스피 어깨 숄더 포인트, 어깨 숄더 포인트랑 맞추는 요 점이 영 점 오 뒤쪽으로 이동. 소매산은 우리 특허자로 그냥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딱 맞게 특허를 냈으니까. 이때는 이제 특허자를 많이 활용합니다.
초보자들이 아주 그리기 좋도록 우리가 자를 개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그려주면 되고요. 여기가 앞판, 중심, 선. 좀 어려운 거라서 삼십 년 이상 연구한 소매라서 제가 특별로 음, 올립니다. 특별로 영상으로 올립니다. 사 인분을 그대로 선을 내리고 제작하는 거라서 지금 오다가 들어온 옷입니다. 그래서 핏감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제작하는 김에 영상도 올리고 제작도 설계도 하고 조금 어려운 핏감이라서 보기 드문 라인입니다. 여기서 영 점 육 들어가고 이쪽에서도 영 점 육 들어가고 곡선을 줍니다. 소매 옆선 라인입니다. 여기서 영 점 육, 영 점 육, 여기도 영 점 육 나오고 영 점 육 나오고 이 부분을 이 등분해서 이 인치니까 일 인치로 해서 이 등분해서 이 등분 선에서 이 부분에 영 점 육 들어가고 영 점 육 들어가고 여기서 이 등분입니다. 착각을 했군요. 여기서 이 등분입니다. 삼, 사, 삼이니까 일 반, 일, 일, 팔, 삼, 일 반에서 일, 일팔칠 여기 이 등분이네. 여기서 이 등분해서 소매의 통, 소매부리를 이 분의 소매부리 오 인치를 놓을게요. 이 분의 소매부리에서 영 점 삼 나가고 영 점 삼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영 점 육 곡선 나온 이 선이랑 라인을 연결 지웁니다. 여기서 지금 큰 소매 라인이 완성됩니다. 큰 소매 라인. 자, 여기서 큰 소매 라인이 이렇게 연결됩니다. 작은 소매 라인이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고요. 영 점 육 정도 내려와서 음, 조금 더 내릴게요. 그럼 여기서 반 인치 정도 내리고 조금 더 내립니다. 여기는 영 점 육 올리고 해서 소매의 밑단선을 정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단선 완성됐고요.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서 큰 소매, 여기서 큰 소매. 연필이 잘 안 나오네. 연필이 금방 다 닳았어요. 큰 소매 두 줄 긋고 여기 큰 소매, 여기는 작은 소매. 작은 소매를 한번 정리해서 그려볼게요. 여기서 작은 소매. 자, 이 부분이 작은 소매입니다. 이 부분이 작은 소매. 원래는 컬러펜으로 이걸 구분을 지워줘야 되는데 작은 소매 라인, 큰 소매 라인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기본 소매를 설계할 수 있는 실력은 지금 이태리 패턴 이 두 장 소매, 알마니 자켓의 소매 라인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된 패턴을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보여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태일, 이탈리아 두장소매 자켓의 핏감을 살린 두장소매 패턴을 완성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아르마니 기법의 자리잡기 기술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연주복 보시면 자리잡기를 해서 굉장히 라인이 잘 간지나게 나왔어요. 자, 보시면 물론 패턴도 중요하지만 자리잡기 다리미 기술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요 라인을 한번 보시면 뒤쪽에, 특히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우리 오케스트라 그 연주복 한번 한 번씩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라인이 절교하고 이렇게 쫙 떨어지는 그런 연주복 같은 걸 볼 수가 있는데, 어, 요것도 이제 그 연주복처럼 제가 디자인을 했는데 뒤쪽에는 라인이 이렇게 예쁘잖아요. 요거는 다리미 기술이에요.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라인이 조금 독특해 이렇게 입체적으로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서도 촤 이렇게 뽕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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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는 라인이 싹 들어가서 들어가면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다리미 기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박아서 해도 되지만 박기 전에 해도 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박았는데요. 이렇게 허리선, 허리선이 이렇게 있죠. 허리선이 있으면 안쪽에서, 항상 안쪽에서 다리미질 해야 됩니다. 그래야 원단이 손상이 안 가죠. 안쪽에서 요 허리 부분을 살짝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허리 부분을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조금 다리미 열을 약간 높게 합니다.
허리 라인 이제 그 어깨 분센스 라인이 들어갔는데 라인마다 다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분센스 라인을 옆선을 냈고요. 분센스 라인을 허리선 라인에 잡아 이렇게 쥐고 딱 잡아당기면서 다리미가 다 들어가면 안 되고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반만 들어가야 됩니다. 절반 정도 돌리면서 이렇게 계속 나가면서 허리선을 잡고 당기고 또 잡고 당기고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는데 잡고 잡고 당기면서 살짝 당겨야 돼요. 세게 당기면 안 되고 원단에 손상이 가면 안 됩니다. 손, 원단에 오를 그대로 두고 살짝 요렇게 이렇게 당기면 여기에 선이 요렇게 드레이프가 집니다. 드레이프 지는 이 드레이프를 죽여주는 거죠. 이렇게 죽여준, 들어, 죽이면서 들어가는데 반만 들어가야 돼. 다 들어가면 안 되고 라인의 반만. 알마니 기법입니다. 다리미 잘 잡기. 그리고 또 다시 뒤로 돌리고 다시, 다시 당겨서 여기서 옆선입니다. 여기는 프린세스 라인은 다 했고요. 옆선 쪽에 당기고 허리선 라인은 이제 자리 잡기를 다 해서 이렇게 허리선을 자리 잡기를 했으면 이제 그 가름솔로 한번 다려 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리잡기 뒷판 음, 라인 엄청 예쁘죠? 이게 바로 자리잡기입니다. 한번 바디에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팅을 한번 해보고 라인 정말 잘 나왔죠? 보세요. 자리 잡기 기술이 바로 이런 겁니다. 와, 뒤쪽 라인 한번 보세요. 쫙 떨어지죠? 너무 재밌어요. 자리 잡기 해보면. 자, 이렇게 알마니 기법으로 자리 잡기 하는 거. 네, 뒷판 자리 잡기 해서 피팅했습니다. 와, 정말 라인 죽이죠, 죽여. 라인 죽인다. 와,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잘 나왔어. 이렇게 하고 앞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판. 앞판, 소매 다 자리 잡기 다 합니다. 앞판도 지금 박기 전에 해도 됩니다. 라인을 박기 전에. 앞판 라인이 이렇게 생겼죠. 허리선 요 부분 여기 자리 잡기 하고 옆선 허리선에 자리 잡기 하고 두 군데 사이가 저 정도 합니다.
These brothers my guys, know that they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Why they wanna move like that? Why you want gone? Why you want act like that? Why you play hard?